바로 찻집으로 이동. 바로 찻집으로 이동. 이동스 베이비. 똥스 베이비. 이동스 베이비. 찻집인데 이게 대나무 향이 되게 좋네. 진짜 들어올 때마다 세상 다르게 느껴지네. 모기 맞추면 좋겠다.
여기 모기 많은데 예쁘거든. 펴봐 볼래?
어? 어디?
이 안에.
이 안에 뭐가 있어?
이거 뭐 파는 데는 아닌데.
어. 왜? 못 들어간대?
아니, 혼자 차가 있었잖아.
갑자기? 어디로 가서?
여기 여기.
옆으로 돌아가면? 뭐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담배 못 피는데? 아, 저 차인가 보다, 이 차. 그치? 차 끓이고 있나 보다. 아, 차 공짜 먹을 수 있다네.
어, 이게 에어컨 틀어줬다. 제가 좀. 근데 나 안에 한 번만 보세요.
아, 그래, 그래. 들어가. 어머, 잠바.
차 아니 차 보관하는 천개 이렇게 만들어.
차 뭐야, 아닌데? 그냥, 아닌데? 어, 맞네. 이게 차인가 보다.
응. 육백 원, 천육백 원. 비싸다. 뭔지?
이거 보이차인가?
아니, 백천.
너무 이쁘다.
천육백 원.
어, 참 예뻐 나왔네. 찻잔. 와, 이거 심플하다, 이런 거.
아니, 아니, 예쁘다.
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색깔 바꿨어?
그러니까.
이거 멋있네.
우리가 맞는지 모르지만. 사천이야. 어, 비싸다. 어? 육천이야? 다음에 한번 보자. 내가 돈 들고 올게. 와, 이거 좀 고품질이다, 이거.
뒤집어진다.
어.
정말 귀엽다.
야, 이 잔 이천팔백 위안이야.
뒤집어진다, 이거.
다음에 돈 들고 사. 아, 사, 지금 사.
좀 없어.
어?
천팔백 원이 없어.
아, 그래? 우리 얼마 있는데?